근데 바닷가 쪽 가야 추울 것 같아. 이쪽은.
민경아, 여기 다 바다야.
이거는 아니야. 이건 강.
이건 강이야?
어, 아까 천이라던데? <laughs> 아, 이 별이 진짜 많은데 안 찍혀. 우와. 여기는 식당가예요.
식당가.
다 만석이에요.
만석.
야, 어떡하냐?
난 여기는 별로다.
<laughs>
받아야겠네.
뜬다, 뜬다.
아,
아, 저 배 가렸어. 어, 배 가렸어. 저쪽에 딱 들어갔는데?
저배?
저 배 싹.
저거 호텔이잖아요. 카페에서 호텔이에요.
아, 너무 웃겨. 배 때문에 안 보여. 서희야, 눈에 담고 있어. 내가 동영상 보내줄게.
안녕하세요. 어디 갔어요? 정동진 갔어.
얼굴이 엉망진창이야.
나가고 싶다. 화내. 서희야, 28 축하해.
소문내지 마.
<laughs>
민경아, 여기로 나가면 더 빠르겠다. 그치?
우리 조금이라도.
사람 조금이라도 사람 없는 길로 가자.
아우, 오늘 사람 너무 많이 만났어.
올해 만날 사람 다 만났다. 민경, 여기는 사람 반 차 반.
사람 반 차 반. 야, 여기 다 꺼매서 너 잃어버리면 못 찾겠다.
내 손 잡아. 내 손을 잡아. 민경아, 나 얼굴 엉망진창인 얼굴 찍지 마.
어, 어. 알았어.
젤리만 찍어야 돼.
<laughs> 알았어. 젤리만 찍을게. 한 알만.
젤리가 얼음 깡깡해.
차 개 많아.
먹어도 되나요?
어, 먹어요. 잘 먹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서희 호떡.
야, 맛있겠다.
감사합니다.
네.
시호떡.
아니야?
허접이라니.
아,
서희야, 여행의 마지막이 돼가는데 어때?
어? 나 재밌어.
재밌어? 다행이다.
두 번 다시 오고 싶지 않지만 재밌어. 어차피 집에 있어봐야 집에만 있을 건데 뭐.
맞아. 그건 그래.
집에서 자나 여기서 자나 똑같지 뭐.
<laughs> 똑같지. 응.
조금 불편하게 자는 것뿐이지.
나 이렇게 쪽잠을 내가 잘 자는 줄 처음 알았잖아.
나는 버스에서 잠이 안 와보긴 처음이야.
응.
<laughs>
<laughs>
망한 것 같은데.
아, 안 망했다니.
자, 마무리. 자, 잘 먹겠습니다.
아.